금연 준비 기간에 가장 효과적인 흡연 욕구 대처법 찾기 전략, 단기 금연에 대해 알아봅시다. 효과적인 금연 준비 방법으로 자신의 흡연 습관을 파악하고 흡연 욕구를 참는 연습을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단기 금연 도중에 담배를 피웠다면 새로운 대처법으로 다시 시도를 이어나가면 됩니다. 단기 금연을 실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단기 금연을 시도할 시점을 한두 가지 정하세요. 주로 담배를 피웠던 시간이나 상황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주로 담배를 언제 피웠는지 파악이 안 된다면 2, 3일간 언제, 어디서, 누구와 담배를 피웠는지 기록하여 단기 금연을 시도할 시점을 찾아보세요. 세 번째, 내가 정한 시간이나 상황에선 담배를 피우지 않을 것을 스스로에게 약속합니다. 그때가 지나면 다시 담배를 피우셔도 됩니다. 네 번째, 다음과 같은 여러 흡연 욕구 대처법을 시도해봅니다. 최대한 많은 대처법을 시도해보세요. 다섯 번째, 단기 금연으로 찾은 나만의 흡연 욕구 대처법은 잊지 않도록 적어두세요. 흡연 욕구 대처법 찾기 전략으로 보다 효과적인 금연 생활을 지속하세요.